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교수님 생신을 축하합니다. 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래도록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자, 우리 예. 자, 우리 이럴 때 언제 우리 교수님 성함 불러보겠습니까? 제가 책임질게요. 자, 영희야 생일 축하한다. 자, 시작. 영희야 생일 축하한다. 한 번 더 박수 치면서 축하합니다. 저 손 들어주세요. 축하합니다. 교수님 생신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건강하세요. 지금보다 더 이쁘게 살아가세요. 자, 다시 한번 영희야 사랑해. 영희야 사랑해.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따를게요. 다니면서. 자, 온 동네 떠나갈 듯 하면서, 아, 제가 감사의 마음으로 제가 따라드릴게요. 조금씩. 자, 온 동네 떠나갈 듯.
아니
자, 우리 회장님부터.
자,
자, 우리 최수혜 선생님 이 노래 저 제자 선생님 대표해서 불러주세요. 뭘?
이거 켜. 잠시만요.
응. 아니, 이따 조금 촛불 끄세요. 응, 아니. 아, 촛불 꺼야지. 다시. 자, 다시 축하합니다 하고.
축하합니다.
그 나오는 동안.
잠깐만요. 자,
응.
갈게요. 함성과 함께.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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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교수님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영희.
교수님, 죄송한데 이게 화면이 켜져가지고
다시 한번 해야지. 어렵네. 불을 다 꺼야 되네.
어렵네요. 이게 방송하기가 어렵네. 자, 다시 한번. 자, 예, 선별판입니다.
원래 엔진 안 원래 엔지가 나야 돼.
이제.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오해가 안 나. 리듬 맞춰.
갈게요.
리듬을 맞춰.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교수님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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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교수님을 축하합니다. 자, 영희야 축하해.
영희야, 영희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사진, 사진, 사진. 이번지 빨리 오세요. 자, 이번지. 어? 아, 우리 영순이 언니가 용돈 주셨어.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자, 이번지 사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번지 사진 한번 찍어요. 자.